그랬습니다. 양측 모두 어긋난다. 또 이제 아래에서도 설명 나오지만 나도 그걸 당하고 상대도 그걸 당했으니까 둘 다 좀 좋지가 않습니다. 해로움을 무릅쓰고 재물을 취하면 안 된다. 과체가 순환한다. 재앙이 닥친다. 어, 뭐 이렇게 이 핵심을 이렇게 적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삭과삼전, 이 삭과삼전을 분석한 것인데요. 이제 이 관상에 묘가 있습니다. 어, 이 묘는 기토를 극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미토는 해수를 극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소송을 한다면 나와 상대, 원고와 피고 모두 어, 엄벌에 처해집니다. 극이라고 하는 것은 죽임입니다. 극은 살이거든요.
죽이.
예, 죽이는 것입니다. 또 상입니다. 살상을 당하면 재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극을 당하면 재액이 되는 것인데요. 뭐 두 사람 다 패소할 우려가 있습니다. 어, 아마 이거는 이제 돈 문제 때문에 소송이 발생할 우려가 큰데 어쨌든 뭐 두 사람 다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번에 보면 묘를 무릅쓰고 해를 취하면 비록 재물을 얻을 수 있지만 해를 입는다. 이 과전이 삼합을 해서 이렇게 삼합, 이렇게 삼합, 이렇게 삼합을 해서 일간을 극을 해오니까요. 어, 이 재물을 취하려고 하면 여기 재물이 있죠. 이제 재성, 재성이 있는데 이 재물을 취하려고 하면 오히려 이제 다칩니다. 어, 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전으로는 어, 대단히 위험합니다. 어, 자, 그 다음은 이제 이 과체는 순환한다. 이 순환한다는 것은 삼전의 글자가 다 내려온 것을 어, 다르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어, 밤에는 묘에 백호가 타고 있으니, 밤에는 묘에 백호가 타고 있으니, 이제 지금은 낮이어서 어, 여기에는 안 썼는데요. 자, 이 묘를 보게 되면 어, 백호가 타고 있는 게 그 보이실 겁니다.
음.
예. 백호가 와서 사람을 문다. 예, 사람을 무면 뭐 잡아먹히든지 다치든지 하게 되는데요.
음.
크게 잘못된다는 뜻입니다.
음.
정단, 회한격은, 이제 회한격은 다 돌아오는 겁니다. 미가 이렇게, 이렇게, 어, 또 해가 이렇게 내려오면 이걸 회한격이라 하는데요. 회한격은 길한 기운과 흉한 기운 모두 흩어지지 않으니 길사도 성사되고 흉사도 성사된다.
음.
이제 길사라면 원하는 것, 어, 이렇게 되면 좋겠다는 것. 뭐 예를 들면 뭐 시험에 붙으면 좋겠다, 승진하면 좋, 좋겠다, 뭐 사랑하는 사람과 혼인을 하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 길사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흉사라 하면은 병 걸리는 거, 뭐 지하, 어, 그 다음에 소송 같은 거, 구설수 같은 거, 이런 것은 그 흉사가 되는데요. 하여튼 길사 때문에 오면 뭐 더 좋고, 뭐 흉사 때문에 오면 더 나빠지는 것이 이 회양격의 특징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모든 일이 늦어지고 의욕스러우며 장애가 있다. 만약 연명상에서 금신을 득하면 흉을 제압할 수 있다 했는데요. 자, 그러면 제압을 하려면 요 신금하고 유금이 극을 하죠.
네.
요 신금하고 유금이 극을 하는데, 그런데 어, 이 중과부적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 원저자는, 이 책의 원저자는 따로 있습니다.
음.
어, 한국 사람이 아니고 이제 고대 사람인데요. 어, 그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지만, 어, 임상을 해보면 거의 사망을 해요. 금신이 있더라도.
음.
어, 이, 이, 이거 하나 가지고, 이 하나 가지고, 이,
그 왕신을 어떻게 이겨?
어?
어떻게 그 왕신을 이깁니까? 해묘미 목으로.
예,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연병이 무엇이 됐든 간에 사망하기가 쉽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날씨, 가정 뭐 이렇게 해서 대략 열 개 정도의 항목별로, 어, 답을 달고 해설을 달아놨는데요. 뭐 날씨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어, 뭐 날씨 물으로 철학관에 돈 내고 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주 카페도 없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그 시간에, 어, 중요한 것을 조금 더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 정단을 하는데 논밭에 재앙이 발생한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해를 끼친다. 자, 해설을 달아봤는데요. 오행의 토는 논밭과 상과 건물이다. 이제 건물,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부동산은, 어, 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간기토가 과전의 목국으로부터 극을 받으니 논밭에 재앙이 발생하고, 이제 논밭이라고 했지만 뭐 논밭을 비롯한 이제 일체의 부동산으로 봐야 됩니다.
음.
또한 사람들이 나에게 해를 끼친다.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어, 이 삼합을 해서, 삼합을 해서, 삼합을 해서 이렇게 극을 해오니까 아주 많은 사람들이, 어, 나를 괴롭히는 그런 상이 나왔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가정정단을 하면 참 괴롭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간은 사람이고요. 어, 일지는 가정이 되는데, 자, 자, 여기 가운데를 이제 그, 예, 선을 그어보고요. 어, 그 기토는 사람이 되고요. 그러니까 집에 거주하는 사람, 그 일지는 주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집이 됩니다. 그런데, 어, 그런데, 어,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일간 기토는 간상의 묘목으로부터, 어, 극을 받고 일지 해수는 지상의 미토로부터 극을 받았으니 사람과 가정 모두, 어, 해를 입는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걸 사람과 집으로도 보지만, 어, 가장과 식솔로도 봅니다. 뭐 식솔이라는 말은 요즘 잘 안 쓰지만 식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은 이러한 재앙이 있습니다. 구진이 나를 극을 한 이러한 재앙이 있고, 이제 식솔은 이러한 재앙이 있는데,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낮에 정단하면 간상에, 어, 이게 어, 제가 묘를, 아, 이거 구진을 잘못 썼네요.
하,
제가 잘못 썼죠.
네.
어, 잘못 썼습니다. 낮에 정단하면 간상에 육합이 타고 있으니, 어, 자식이나 결합이나 매매로 인한 해를 입고, 자, 그러면 이제 육합의 정체를 알면, 어, 무슨 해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육합은 자식을 뜻합니다.
음,
이제 육합은 이제 혼인의 뜻도 가지고 있는데요. 어, 혼인을 하면 자식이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육합이 묘에 타서 일간 기토를 극을 하기 때문에 자식으로 인한 이제 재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또 어, 육합은 매매도 됩니다. 매매, 장사, 뭐 이런 일로 이제 가장이 어, 해를 입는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그러한가? 이 언제, 언제 자식이나 매매나 장사로 인해 어, 해를 입는가?
음,
이게 그래서 저는 이걸 항상 어, 년월일시를 쓰고 시작을 합니다. 이 과전도를 예, 풀이할 때, 상담을 할 때 아, 이걸 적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월장이 묘거든요.
네.
어, 묘월장 기간에 어, 이러한 재앙을 입는다는 뜻이 됩니다.
묘월장 기간. 어, 이제 묘월장 기간이면, 어,
음. 그러면 만일에 멸장이 얼- 며칠 안 남았으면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묘월장이 며칠 안 남았는데, 그 묘월장은 시월 이십삼일에 들어왔어요. 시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시월 이십삼일에 어, 들어와가지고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예, 그 묘월장을 쓰는데 그 기간 안에 어, 이런 해를 입는다는 이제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기를 보겠는데요. 이거는 뭐 매우 쉽습니다. 아, 아, 이 기준이 해라는 글자인데요. 이 해를 미토가 그걸 하는데요. 그걸 받으면 재앙입니다. 병의 재앙, 줄여서 병재라고 하죠. 그래서 병 때문에 가족이 매우 아픕니다. 어, 이제 요 미가 어, 만약에 육임에서 쓰는 나쁜 신살에 해당이 되면 어, 사망할 수도 있는데, 자, 이제 이거는 신살을 쓰지 않더라도 매우 위험합니다. 이게 이렇게 삼합을 해서요. 이렇게 삼합을 해서 일지를 그걸 하기 때문에 어, 매우 흉해서 좀 상당할 일이 있습니다. 이 한마디로 집에 어, 상당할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 흉한 거는 있는데 상을 당한다는 말이 있으니까 어디서 눈치를 챈 거예요?
아, 사, 너무 이게 그 흉하니까 상이라고 했습니다.
백호, 백호.
아, 너무 상이 에, 흉하니까요. 어, 그 다음 이제 가정정단 그 뒷장에 이쪽에 보면은 이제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보면 낮에 정단하면 지상에 백호가 타고 있으니 병으로 인한 해를 입고, 그렇죠. 지상에 백호가 있으니 그 병으로 이제 고통을 받는데 어, 좀 살기가 어렵습니다. 밤에 정단하면 지상에 천호가 타고 있으니, 어, 이제 앞에서 그 이렇게 보면요, 그 이제 미에 천호가 타고 있네요. 어, 그러면 이제 여자, 부녀자, 이제 부녀자로 인해서 그 이제 무슨 큰 이제 해를 입게 됩니다. 부녀자로 인해서. 어, 그러니까 이 가정이 엉망이 되는데요. 가정이 그걸 당하면 이제 재앙이거든요. 천호가 타면은 이제 부인 때문에 어, 집안이 망가집니다.
어, 뭐 이제 흔한 일은 아니지만은 이제 부인이 뭐 가정을 좀 저 돌보지를 않고, 어, 뭐 예를 들면 뭐 맨날 밖으로 나돌고 뭐, 뭐 엄일사라든지 뭐 다른 이제 도박이라든지 물건 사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종교에 빠진다든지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어쨌든 이제 밤정단이라면 이제 천우가 일지를 극을 하니까 여자로 인해서 부녀자로 인해서 집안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어, 상담을 할 때는, 어, 그런 걸 이제 방지해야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엄난사라는 것도 이, 있는데요. 이제 밤에 정단을 하면 초전에는 이제 천우가, 어, 천우가 타고 말전에는 육합이 타니,
예.
여자간에 음란이구나.
예, 이제 이 밤을, 밤에 보면은 이거를 그 합이 적혀 있는데요.
예. 예.
그 이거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인력격이라고 합니다. 인력격. 엄밀한 일자에다가 계집여자.
음.
어, 그러니까 엄밀한 여자, 엄난한 여자, 어, 라는 뜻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후합이 이렇게 보이면 밤에 이거는 지금은 해당이 안 됩니다. 이게 밤정단이라면 이제 가정의 주부가 이 바람이 났습니다.
음.
그래서 이 가정을 돌보지 않아서 남편이 죽을 맛입니다. 삼합을 해서 일간을 극을 해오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이 화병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강하게 극을 해오거든요. 이렇게 해묘미, 이렇게 해묘미, 이렇게 해묘미에서 극을 해오니 도저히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아, 참, 어, 이 국수는 좀, 어, 해석하기가 상당히 좀, 어, 어떻게 보면 좀 쉬운 편에 들어갑니다만은, 어, 그 음란사가 이렇게 발생하는 것을, 어, 좀 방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란사로 사람이 뭐 죽는 걸 말하는가?
예?
죽는 거.
아니요.
엄하게 그다가 죽는 게 음란사야 뜻이.
아니요.
불륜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불륜입니다.
예.
불륜.
불륜이지.
여자가 불륜 저지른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인력격이 바로 이제 후합이 보이는 겁니다.
음.
천우하고 육합이 보이면 그 인력격이라 해서, 뭐 인력격은 모르셔도 관계없습니다.
음.
뭐 초전에 육합, 천우가 있고, 뭐 중전이나 말전에 육합이 있으면, 아, 그거는 이제 불륜이 생깁니다.
이라다.
음.
어, 음란사, 음일사, 뭐, 어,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거기 그 자가 미의 그 밤정단에서요. 토가 다 같이 오기 때문에 그 산사태나 이런 게 나가지고 집을 깔아뭉개는 그런 거 아니, 아닌지 모르겠네.
예.
지금 그 지금 거기
어,
물하고 흙하고 있기 때문에 해수를 집안을 깔아뭉개기 때문에
뭐야?
어, 그 산사태가 나려면 물이 있어야 되는데요.
산사태나 그런 걸로. 예, 물이 그 자가 임자가 그 천우니까요.
어, 어, 어디?
아니 그 밤정단에서 미가 자야 그 천우 아니?
아, 이거요?
예, 예.
아? 이거?
자가 처, 저 미 옆에 예, 천우가 작기 때문에 흙하고 물하고 해서 깔아뭉개는 거 아니냐.
미역, 아, 이거요? 글쎄, 음,
이 산사태가 해수로 그렇게 집안을 덮치는 거 아니냐.
글쎄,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 그 뭐 내 나름대로의 추리지만.
그 가택 가택점을 봤을 때 그걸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저는 이제, 이거는 좀 그렇게 해석은 저는 좀 어렵고요.
가택점.
예.
어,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이, 이제 지금은 이제 도시 생활을 거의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 집의 가상은 그 이 집이 그 나무로 둘러싸인 동네입니다.
나무가 많은.
나무로. 이게 나무거든요. 자, 여기가 전원주택 같은 겁니다.
전원주택 같은
이제 여기는 뭐 나무가, 나무 일색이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나무가 많은 동네에 있는 집이라고, 어, 그거는 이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럼 그 미자가 그 이렇게 보면은 한, 한 일자가 있지만 나무목 뿌리가 집으로 침범한 상태 같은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나요?
뭐, 뭐, 목련이 들었다는 해석도 가능하긴 해요.
예, 예.
이제 양택 정단이나 음택 정단하면 목련, 나무가 이제 집을 아니면 음택을 이제 뚫는, 이거 음택에서는 좀, 이거는 다뤄야 되겠네요. 음택에서는 이게 묘가 되고요. 나무가 침범을 했거든요.
나무 뿌리가 무덤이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목련으로 봐야 됩니다. 뭐, 뭐 좋은 지적을 하셔서 좋은 거 하나 건졌습니다.
아니 왜 급한 일을 보냐면 백호가 급하지요. 저쪽에 여자가 또 흙, 흙하고 떠가지고 산사태로 그래서 본 거예요. 이게.
예.
예. 혹시 그런 일이 있나 그런 거.
하여튼 이
근데 혼자 사는 사람이 밤정단을 그렇게 정정해가지고 합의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혼자 사는 사람이 밤정단을 이런 해석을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혼자 사는.
저 정당이 나왔어요.
어, 그러면 예, 이 여자가 바람 핀다는 해석은 좀 안
상관없죠.
아, 안 되겠지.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총각이 혼자 살면은, 어, 이런 것이 안 나옵니다.
애인이 있으면.
아, 그래요?
음.
예, 제가 상담을 해보면 그 사람 상황에 맞게 이게 설정이 돼 있지, 어, 엉터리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뭐 저는 뭐 육 인만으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아마 이 가전이 안 나올 겁니다.
선생님, 선생님 가택정단 할 때 저거 혹시 귀신 있다고 판단되지 않을까요?
예.
집에 귀신 있다고.
아까도 계속.
<laughs> 아까도 귀신 나왔는데.
왜냐면 백호에다가
자, 예.
음.
천기가, 천기가 있잖아요. 을.
예. 어, 이것 때문에 그러시죠?
예, 위에 천기가 있으니까 을, 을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귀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음, 이제 그 원래 이제 귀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귀살이 꽤 있어야 되고요. 이제 그 귀살이 신령을 해야 됩니다. 그 왜 신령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귀신은 낮에 나타난 경우가 없답니다. 이 밤에 나타나지.
음.
아, 그래서 이제 이 귀, 이거는, 어, 낮에보다는 이제 밤에는, 어, 귀신탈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어, 뭐 여기 지금, 어, 이제 육합이 여기 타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귀살이죠. 여기 육합이 타고 있으면, 어, 이거는 이제 목매 다, 목매 달아서 죽은 사람.
맞아, 맞아, 맞아.
네.
대면비고
어, 예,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몸, 몸매 주기.
예, 예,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주로 이제 천반에 있는 귀살에 타고 있는 천장을 보고 해석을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혼인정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혼인정답 하고.
뭐 혼인정단하고 쉬면 어떨까요?
네, 네.
예. 자, 이 혼인정단은 뭐 가장 이렇게 많이 묻는 내용 중에 그 하나가 되겠는데요. 아, 일간은 일단 남자로 봅니다. 일지는 여자로 봅니다. 아, 이 천지 이 드린 자료에 이 동그라미를 못 씌웠는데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아, 이 천간은 이게 둥, 둥글고 하늘을 상징하고 금괴를 상징하고 그래서 남자입니다. 어, 일지는 네모로 표시했는데요.
땅,
어, 예로부터 이제 땅을, 여, 땅을 네모로 표시했고, 어, 그리고 이 땅, 여자, 어, 이렇게 표시를 해서 상징을 해서 이 남녀로 배속이 됐습니다.
사방,
어, 일단 이제 두 사람 모두, 어, 일단은 혼인할 형편은 사실 못 됩니다. 어, 신상이 매우 어, 유, 나쁩니다.
약하고.
극을 받아서, 극을 받아서.
음. 음.
특히 여자는 몸에 병이 나가지고 사실 혼인할 형편은 못 됩니다. 근데 해설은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 밤에 정단하면 초전에 천우가 타고, 타고 있고 말전에 육합이 타고 있어서 여자가 음란하니 혼인이 불길하고 다시 과전이 유금이니 더욱 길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 밤정단이면은 여자가 이 신부감이 음란해요.
음.
어, 좀 다, 다소곳하고 정숙해야 되는데, 어, 말하면 이제 색을 좋아하는 예, 그런 여성입니다. 그래서, 어, 밤정단이라면 그냥 가라고 해야 됩니다. 안 한다 라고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일간은 남자고 일지는 여자다.
음.
일강기궁미가 지상으로 갔으니 남자가 여자에게 장가드는 상이다.
미가. 음.
자, 이제 뭐 우리 주역, 주역 상이 있습니다. 육임도 상이 있습니다. 어, 육임의 상은 더 현실적이고, 어, 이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듯 보십시오. 미가 같거든요. 미가 같습니다. 남자가 가, 가가지고 삼합을 했습니다.
음.
어, 끼어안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자 하는, 어, 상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남자가 대개 뭐, 어, 이거는 이제 여자 쪽으로 이제 장가들기가 매우 쉽습니다. 어, 그런데 뭐 요즘 옛날에 우리나라 마-, 속담에 겉보리 서말이면 뭐, 뭐 무슨 말이 있어요?
처갓집에
뭐 처갓집 살이 안 한다. 어, 그런 말이 있긴 한데 요즘은 그 주변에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남자가 이렇게 여자 덕을 많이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공처가 하고는 좀 다른 것 같기는 한데, 아, 좀 덕 좀 보면 어떻습니까?
음.
뭐 고려시대 때는 그 남자가 시-, 장가 갈 때에 처갓집에 재산이 많은가 보고 갔, 갔다라고 뭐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저거는 이제 비굴하게 살지만 비굴한 걸 그 자신이 모르는 거죠.
아니에요. 그, 그, 당, 그 당시 그 시절에는 그 여자들이 많이 상위권에 있었기 때문에 고려 시대는 우리가 시집 간다고 하듯이 그때는 장가 간다고 그렇게 말해요.
자, 예. 예, 예, 예. 자, 근데 이제 이 남자는 배짱이 좋아요. 왜 배짱이 좋은가 하면 가서 지배를 해요.
음.
아.
통솔을, 통, 통솔, 통제를 해요. 다스립니다. 남자가 가서 기죽지 않고 오히려 기를 살리고 있습니다. 이거 좀 갈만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도, 어, 이제 이렇게
큰 방이 큰 방.
근데 앞에 앞에는 혼인하면 여자가 음란하고 바람난다 했는데 여기서 남자는
해석을,
밤정단일 때.
아, 밤에는 음란해서 차버려야 됩니다.
아, 그럼 낮에는 이 혼인 정단이 괜찮아요.
지금 시간엔 좋다.
예, 예, 예.
아니 그게요.
낮에는 괜찮습니다.
음.
그게 밤에 정단에서 그러면 가라 그러기 전에 지가 다른 남자하고 눈 맞춰서 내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그러기가 쉽죠.
예. 예. 잘 됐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궁합. 과전이 삼합을 하고 다시 일간 기궁비가 지상으로 가서 일지해와 상합을 하니 좋은 편이다. 자, 이제 궁합을 보는 방법이, 어, 간지를 대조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더 우세하게 봐야 될 것이 기궁이 같거든요.
음.
여자에게 가서 합도하면서 극을 해서, 어, 기를, 기를 살리면서 이제 여자와 사는 상이니까 이제 좋은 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제 뭐 여기는 이제 쓰지를 못했습니다만은, 어, 결국은 이 해묘미 삼합을 해서 일간을 극을 해옵니다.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좀, 어, 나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최종적으로는 안 좋아요.
음.
어, 아주 그냥 더 세게 간, 가서 지배도 했는데 삼합을 해서 극을 해오고 또 이게 초전이 돼가지고 삼합을 해서 이렇게 극을 해오니까 어, 이 남자는 어, 결국은 좀 아마 명대로 못 살 겁니다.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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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리네.
이 백 세 시대인데 뭐 육십 세, 육십 수 정도 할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